봐봐. 분수 팔십분의 육을 십의 n제곱분의 a꼴로 나타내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때, 자, a나 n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것끼리 더해봐라. 이렇게 나온 거야, 문제가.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, 일단 팔십분의 육을 좀 간단하게 기약분수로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위, 아래 다 어떻게 해줘? 이로 나눠볼까? <laughs> 위, 아래라 그랬어. 그러면 사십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. 사십을 소인수 분해를, 소인수 분해는 할 줄 알잖아. 소인수 분해 해보면 팔, 오, 사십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나오겠다. 그치? 그런데 얘를 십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낸다는 거는 십이라는 건 이 곱하기 오가 몇 쌍이나 있니? 이런 거거든. 십의 n제곱 이런 거는. 그래서 아, 십의 n제곱꼴로 나타내려면 여기 이랑 오가 개수가 똑같아야겠구나. 이는 세 개가 있고 오는 한 개가 있잖아. 그러면은 오도 세 개로 만들어주려면 일단 한 개는 있으니까 분자 분모에 얼마큼씩 더 곱해주면 좋을까? 분자 분모에는 똑같은 수를 곱해도 되잖아. 오의 제곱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다. 그치?
네.
음, 그래서 여기 한 개랑 두 개까지 해서 세 개, 얘도 이가 세 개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 곱하기 오가 전체 세 개씩 있는 거야. 이도 세 개, 오도 세 개 이렇게. 자, 그렇게 있고 얘는 오의 제곱은 이십오, 이십오 곱하기 삼은 얼마? 칠십오 이렇게 나오겠네. 그래서 얘는 십의 세제곱 분의 칠십오. 물론 위아래 십씩 더 곱해도 돼. 뭐 백씩 더 곱해도 돼. 그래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지 당연히. 그런데 제일 작은 거를 물어봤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n에 해당하는 거는 삼, a에 해당하는 건 칠십오. 그러면 칠십오 더하기 삼, 그거는 칠십팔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답은 그래서 이 번 이런 거지.
네.